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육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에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의 기쁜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새벽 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노래하 둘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원리, 세상을 움직이는 새 원리인데 우리가 몇 가지 질문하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현 시대를 살아가는데 가장 행복한 중요한 조건은 무엇인가? 사람의 행동이나 모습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어느 회사에서 여직원을 뽑는데 일 잘하는 사람이 있고 능력은 보통이지만 마음씨가 아주 착한 사람이 있는데 누구를 채용하겠느냐는 질문에 답은 예쁜 여자를 채용한다. <laughs> 그러니까 일 잘하는 것과 착한 것도 좋지만 최고는 그 아름다움이 기준이 된다. 그래서 현 시대는 비주얼이 강조되고 힘을 발휘하는 시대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뿐만이 아니라 상품도요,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디자인, 디자인이 계속 바뀌죠. 자동차는 일 년에 한 번, 새 차, 전자제품은 육 개월에 한 번. 그래서 디자인이 바뀌는 것이 이 비주얼이 중요하다. 그래서 뭐 옷 같은 것도 그렇고, 어, 화장품, 액세서리, 명품 가방, 성형 뭐 이런 것들이 다 비주얼인데, 강남에서 좋은 차에서 내리는 분은 대부분 아름다운 분이다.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대는 언어 능력을 중시하기 때문에 어학연수가 유행하고 구직자의 스펙에 외국어 구사 능력이 인센, 인센티브로 점수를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을 가르치는 학원이 있어요. 그래서 선거 때가 되면 이제 후보들이 유세를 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가르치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그, 그게 뭐 배워서 될 일인가 하는데, 에, 저도 이제 가끔 유튜브에서 말 잘하는 법을 이렇게 강의를 들어보면 어, 그 일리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 애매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항상 구체적으로 얘기하라. 아, 제가 먹은 것 중에 오늘 먹은 게 제일 맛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야지 그냥 맛있습니다 하는 것보다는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 그래서 이 언어 능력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 며느리감으로 여자 아나운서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여자 아나운서들이 대부분 이쁘죠. 또 말 잘하죠. 그래서 인기가 좋고, 에, 잘 나가는 사업가들 중에서도 이 목소리가 좋기도 하고 말을 조곤조곤 부드럽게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는 말의 영향력, 언어 능력이 중요시되고 있다. 세 번째는 감동에 관한 것인데, 어떤 상품을 구매하는데 결정하는 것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항목은 어떤 상품의 필요나, 필요성이나 효용성, 어떤 경제적 능력이 아니라 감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사결정에 행동을 유발하는 동기는 필링, 필이 꽂힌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현대를 움직이는 세 가지는, 하나는 비주얼, 하나는 언어, 하나는 감동이다. 그런데 이것이 창세기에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이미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이 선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요. 선언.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근원이시다.
그래서 원리라는 그 원자가요, 절벽 밑에, 벼랑 밑에 샘이라는 뜻으로 근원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이것이 전체의 원리가 하나님이 근원이시다. 우리가 하나님이 에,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으면 모든 신앙의 출발이고 어, 완성이다. 그러니까 믿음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멘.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계시록 마지막에는 아멘으로 끝나죠. 그래서 우리 이제 성결교 청년연합회 그것은 소식지 같은 거를 만드는데 그 소식지 이름이 태멘이에요. 태멘. 태초하고 아멘하고. 우리 선배가 이제 회장할 때 저하고 같이 그 이름을 만든 거야. 태멘이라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창조하신 분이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 나머지도 다 하나님께서 관리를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환경 조성이 필요한데 에, 처음에 뭐라고 그랬죠? 공허하고, 공허라는 것은 빈 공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공간을 창조하시면서 시작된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창조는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질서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공허함을 채워가시고, 그래서 이 우주 공간이라는 것이요, 예, 이게 인간의 어떤 그것으로 갈 수가 없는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그래서 지금 에, 지구가 좀 위험하다 그래서 이제 화성에 가서 살려고 계획을 세우는데, 화성에서 지구까지 전화를 하면 오 분이니까 오 분 정도 걸린대요. 전파의 속도로 와도. 그러면 우리가 우리 우리나라 사람 특히 성격 급하잖아요. 그럼 화성에서 여보세요 그러면 오 분 있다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거를 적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화성도 그런데 이 우주 공간에서, 예? 이게 빛의 속도로 와도 뭐 몇백억 광년, 이게 이제 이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이 공허한 우주 공간을 처음에 만드시고 그 우주 공간이 흑암이 깊음이 있다 했을 때에 우주의 구십구 점 구십구 퍼센트는 흑암 물질로 돼 있대요. 흑암, 어둠으로. 그래서 그 흑암 물질이 무엇인가를 지금 지하 몇 킬로 지하에서 그것을 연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흑암 물질을 찾으면 창조에 대해서 비밀이 풀릴 것이다, 뭐 그렇게 하는데, 성경에는 그 흑암에 대해서 하나님이 빛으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래서 창조를 선언하고 공허한 것에 흑암의 존재를 하나 만들고 어둠 가운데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을 빛을 창조하시면서 보게 하시고 그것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해서 이 하나님의 세 가지 원리는, 창조의 원리는 공간에 어두움, 존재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흑암으로 보이지 않는 것에 빛을 만드시고 그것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바로 감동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처음에 어떻게 해요? 보이고 존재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선언, 언어, 능력 선포하는 것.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이게 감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대로 그것이 진행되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읽은 말씀에 뭐가 있죠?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더라. 이거를요, 영어에서는 이제 hovering이라고 그랬는데, 우리 이 언론에서는 hover를 갖다가 후버라고 번역해서 hovering, 후버 택시 있죠. 드론에 의해서. 이 hover라는 것은 원래 영어 발음은 hovering인데 이게 뭐냐면 운행하신다는 것을 공중에서 이렇게 정지 상태로 떠 있는 것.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그 창조 모든 거를 질서 있게 움직이려고 기다리고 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공허와 어둠과 어, 아무 형태가 없는 상태로 만드셨을까를 어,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백지 상태에서 무엇이든지 가능한 그렇게 만드셔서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나가신다. 이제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시각적인 것, 언어 능력, 그 다음에 감동, 이 세 가지가 창조의 원리인데 그것이 세상에서도 그 원리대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운행하신다는 말은 공허의 문제가 해결돼서 존재하게 되고, 또 바라봄으로 운행하시던 하나님의 신이 역사하셔서 흑암의 문제가 해결되고, 좋은 감정을 표현함으로 하나님의 신이 역사하사 혼돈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항상 이 존재, 그리고 나타남, 질서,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원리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지 행복하다, 이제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임하시면 하고 선포할 때 눈을 고쳐 보게 하시고, 선포함으로 존재하게 하시고, 감동으로 관계를 좋게 함으로 지속적으로 누리게 하신다. 성령이 임하시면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꾼다. 그래서 세 가지 원리가 언어, 선포하는 것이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꿈을 꾸는 것이다. 그래서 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했을 때에 에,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랬는데, 그 증거가 뭐냐면 좋은 평판을 얻게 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 보면 에, 사람들에게 칭찬받는다, 이런 뜻. 성령 받고 날마다 구제했을 때에 사람들에게 칭찬받았죠. 그래서 너희, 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했을 때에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리고 구원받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연구소를 운영하시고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님 최인철 교수님의 강의에 심리학자들이 보는 행복의 조건은 자유와 능력과 관계라고 설명하는데, 이 자유는 준비된 상황을 말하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의 준비, 그게 자유고, 능력을 발휘되어 그 열매가 나타나는 성취하는 것, 그리고 관계를 감정과 연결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사 차 산업이라고 그랬는데, 사 차 산업혁명의 특징은 인공지능이고 사물 인터넷이고 빅데이터고 융합인데, 이들의 공통점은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그 공허함 속의 존재함과 어둠 속에서 보게 하심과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던 이 감동, 이것이 다 연결되는 것처럼 행복은 창의성이란 사물을 연결하는 능력이다. 이게 스티브 잡스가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가끔 그런 말이 나오죠. 융합이라는 말. 사 차 산업은 창의성, 정서지능, 정서를 다루는 직업군. 그래서 일 차 산업은 증기기관, 기계화라면 이 차 산업은 전기와 대량 생산, 공장이죠. 삼 차 산업은 인터넷과 정보화인데 사 차 산업은 인공지능이다. 그래서 결국은 어떤 존재라고 하는 것은 만들어내는 것이고, 나타난다는 것은 풍성한 열매고, 감성이라는 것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말이 바로 하나님은 사랑으로 말씀하시면서 선포, 하나님은 선포하시는 것이고 구원 계획을 준비하시고, 성자는 그리스도의 은혜 보여주시는 하나님, 비주얼 담당으로 바라봄과 담당, 구원을 실행하셨고, 성령은 교통하심, 감동하시는 하나님, 감동을 담당하고 기쁨과 감사를 담당한 구원의 적용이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의 계획, 예수님의 실행, 나타남, 성령님의 적용, 이것이 결국은 인생이 천국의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이제 우리 생활에서 보면 언어, 선포, 하나님의 말씀, 그것처럼 말을 곱게 하고 그 다음에 미소 짓고 보는 거죠. 좋게 보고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면서 예수 안에서 이 창조의 원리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에크론이라고 했는데 원리가 이것은 영적인 눈과 그리고 듣는 귀와 그리고 중보와 권세를 의미하는 히브리어가 이제 합쳐졌는데, 이게 우리가 보고 말하고 듣고 이런 것들이 창조의 원리에서 그대로 나타났다. 그러니까 사람은 뭔가를 만들어내잖아요. 근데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어떤 디자인, 모델이 계속 바뀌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감동을 줘야지 물건을 산다. 그래서 고객이 감동할 때까지. 그래서 광고를 계속 하는데 그 광고 모델들이 다 이쁘잖아요. 그리고 남자들도 잘생기고, 이제 그것을 통해서 그냥 천하를 얻은 것 같은 행복한 얼굴로 계속 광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하나님이 창조의 원리와 우리가 살아가는 원리가 다 행복과 연결되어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막 함부로 하잖아요. 그거는 자기의 어떤 인격이나 삶의 수준을 굉장히 저렴하게 가치를 낮추는 거예요. 말 한마디라도 어떻게 해요? 천냥빚을 갚을 정도로 감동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에, 저희 그 선배 누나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쁜 사람, 이쁜 여자들은 게으르지 않은 여자다. 그러니까 이쁘지 않은 것은 게으르다, 이제 그런 표현을 썼어요. 우리가 어, 살아가면서 자기를 잘 가꾸는 것, 남들에게 뭐 이쁘게 보이려고 한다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존재를 좀 이렇게 잘 가꾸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보기에도 좋아야 되고 듣기에도 좋아야 되고 사람들에게 그 감동을 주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따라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언어, 듣기에 하기 좋은 말이 듣기도 좋다고 우리가 항상 믿음의 말을 하게 하시고 원망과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자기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했사오니 우리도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 보기에 아름다움을 잘 가꿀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